신장암은 좀 되게 특이한 현상이 있어요. 이제 대부분은 조절이 되는데 병변이 한 두세 개 정도만 나빠진다든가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음, 네. 안녕하세요. 채널 신장암 환우회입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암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어떤 특정 부위가 뭔가 문제가 생겨서 하는 치료나 아니면 이제 여러 가지 증상에 의해서 필요한 치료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 건데, 이번에도 역시 박인 교수님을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교수님, 국소치료라는 것은 어떤 특정 부위의 치료를 말하는 거잖아요.
네.
이런 치료는 왜 하게 되는 건가요?
네, 암 치료를 크게 보면 전신치료와 국소치료가 있겠죠.
예.
전신치료는 약물 같은 걸 써서 전신적으로 효과를 내는 거고요.
약은 온몸에 퍼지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제 먹거나 주사를 하는 거고, 국소치료는 특수한 어떤 특정한 부위에만 치료를 하는 건데요. 제일 일반적인 건 수술이나 방사선 같은 게 있겠죠.
네.
거기에 대해서만 치료를 하는 이유는 이제 초기에는 당연히 완치를 위한 치료겠지만 나중에 전이가 있을 경우에 전이에 의한 증상을 조절할 목적 또는 어떤 치료에 의한 합병증 때문에 생기는 어떤 국소 문제도 있거든요. 그런 거를 개선할 목적으로 하기도 합니다.
특히 이제 신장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곳은 다 조절이 잘 되는데 어떤 특정 부위만 진행이 된다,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네네.
그럴 때 이제 환자 입장에서 약을 바꿔야 되나 어떻게 되나 되게 고민을 하게 되는데, 어떨 때 좀 약을 바꾸고 어떨 때 국소 치료를 하는지 판단하는 기준이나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약을 바꿀 때 보통 저희가 가장 기본적으로는 그렇죠.
네.
이제 약이 효과가 떨어져서 병이 진행하거나 혹은 부작용이 너무 심할 때 약을 바꾸게 되는데, 신장암은 좀 되게 특이한 현상이 있어요.
네. 네. 네.
이제 대부분은 조절이 되는데 병변이 한 두세 개 정도만 나빠진다든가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럴 때는 약을 바꾸기가 너무 아까워요.
맞아요. 네.
두세 개만 이제 약에 내성이 있는 암세포들이 집단을 형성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물리적으로 제거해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런 경우는 저는 약을 바꾸지 않고 커지고 있는 암세포만 공격을 합니다. 수술을 할 수도 있고, 요새는 이제 방사선 수술 같이 방사선을 그 부위에 집중해서 쏘이는 방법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런 치료는 그 종양내과와 다른 과와의 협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도 되겠네요.
저희가 수술을 할 수는 없으니까 이게 수술을 하냐 마냐에 대한 판단도 의사의 경험도 중요하고요.
네.
협진과와의 어떤 관계, 그 다음에 그 협진과의 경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장 흔한 증상은 아무래도 통증이겠죠. 한 부위만 딱 아파요. 대개는 짚을 수 있게 아프고 집요하게 그 부위만 아프다. 그러면 이제 전이일 수도 있죠.